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삼일 대응전략 좀 보겠습니다. 지수 흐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흐름을 보면은 어제 이어서 이제 이틀째 급락이 나온 부분이죠. 이렇게 보면 오늘 최저가는 추세 하단부에서 꼬리 달고 올라오는, 예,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분봉으로 따지면 N파동으로 빠진 거죠. 상승할 때 하나, 둘, 셋, 넷, 오파 상승하고 빠질 때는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한 번 더 빠질까 아니면 그냥 반등을 할까, 네, 이런 자리에 좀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선 하나 그어놓고 이거를 뛰어넘으면 반격이 바로 다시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증시격원의 일 차 투매, 그 다음에 여기 이 차 투매죠. 이 차 투매는 일 차 매수예요. 그리고 빠, 만약에 다시 또 밀린다면 삼 차 투매 나오면 여기서는 일단 사고 보는 거죠. 그리고 배제죠. 그죠? 그거를 좀 활용해서 한번 매수 기회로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네, 코스닥도 흐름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쌍바닥으로 돌아 올릴 건지 지지라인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게 네, 쌍바닥으로 올릴 건지 한 번 더 흔들 건지는 이제 내일 가보면 알 것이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추세선 그어놓고 돌아서 올리면 쌍바닥이면은 오히려 더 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걸 참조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를 보면 대략 이제 반등 위치를 알 수 있겠죠. 삼성전자는 팔만 전자가 장중에 깼는데 저는 이걸 거꾸로 생각하면 매수, 일 차 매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매수. 자, 오늘 팔만 원, 이거 이제 장중에 제가 카페에다 댓글로 팔만 원 여기 깨질 때 이제 일 차 매수 가능하다라고 좀 댓글 남겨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제부터 아예 말씀드렸죠. 십일만 구천 원. 네, 여기 보시면 십일만 구천 원이 일 차 매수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최저가가 십일만 구천 원. 계속 두들기는 이런 흐름으로 이제 마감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일 차 매수를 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빠지면 십일만 원 정도에서 한 번 더 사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번 정도 매수가 노리시면 되고, 이거는 스윙성으로 트레이딩으로 보시는 건데, 네, 가면 이제 이게 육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하고 이게 다 역배열이 되죠. 육십일 선은 한 번에 못 넘겨요. 한 번에 못 넘어갑니다. 그래서 대략 한 칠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어, 목표 삼고, 음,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제 기준입니다. 뭐 깨는 거예요. 여기서 뭐 십일만 원 가든 십오만 원 가든 간에 목표 수익이 변하진 않아요. 목표, 목표 수익은 그대로 잡아놓고 최하 칠 퍼센트 이상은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반격이 시작됐을 때 그 자리가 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십일만 구천 원에 어제 이렇게 써드렸었던 부분이고, 오늘 최저가가 십일, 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하여튼 뭐 더 밀리더라도 밀리면은 예, 십일만 원 정도에서는 한 번 더 사는 걸로 이렇게 보시면 괜찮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하이닉스 한번 저점 매수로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아지질 지수가 급락했을 때 무엇을 이제 매집하면 좋을까라고 이제, 예, 판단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늘 얘기했듯이 유월 달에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이제 발표 예정이잖아요. 그럼 지수 흔들릴 때 땅 파는 애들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동아지질, 예, 이거를 좀 추천으로 해드렸었던 부분이고, 특수건설은 오일선을 좀 한번 깨면서 내려오면 만 이천 원 밑에 내려오면은 이걸 하면 좋은데, 이게 뭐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당장은. 음, 만 천오백 원 정도 오면 가장 좋은 자리인데, 장대 양봉의 중간 정도는 와야 돼서 만 이천 원 밑에 오면은 특수건설을 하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은 동아지질, 동아지질 이거 한번 네, 매수권 영역에 들어왔으니까 이만 원 초반까지는 분할 매수권으로 좀 보시고요. 평단가를 만 천 원, 아니, 만 천 원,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 이하권으로 좀 분할 매집한다라고 생각하고, 땅 파는 애들은 매집해서 가져가시면 좋아요. 어쨌든. 예, 그래서, 음, 동아지질 매수권 영역 들어왔으니까 한번 분할 매수 관점을 좀 보시고, 끌고 가셨다가 앞에 고점 돌파하는 거를 좀 느긋하게 하시면 돼요. 분할 매집했다가 나는 고점 돌파로 좀 보겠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뭐 어렵진 않겠죠. 뭐 이, 삼 퍼센트 보든 그거는 뭐 각자 선택하시는 부분이고, 음, 다음 달까지 끌고 가고 싶다 그러면은 분할 매집을 잘 끌고 가시면 되는 부분이고, 뭐 그 정도입니다. 어려운 건 없어요. 그죠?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한 달 동안 보유해서 크게 노리셔도 되는 부분이고, 케이티 서브마린은 저희는 이미 여기서 얘기했었던 부분이고, 어, 칠천팔백 원 정도, 칠천팔백 원에부터 이하권 내려면 요것도 이제 매수 좀 가능하다, 이렇게 분할 매수권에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철도하고 땅 파는 애들만 잘 보시면 괜찮아요. 대우에일이 이제 어제 상한가 들어갔는데 얘는 이제 타점 잡기가 쉽지는 않겠죠. 그죠? 어. 자, 아무튼 그런 그 정도고, 그리고 이제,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이런 것들은 지수가 이제 쌍바닥 만들고 완성되고, 어, 돌아서면 또 올라갑니다. 예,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역시 저가권 십일만 원 밑에서는 매수권 영역이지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십일만 원 밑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저점 매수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 다른 거는 이제 별 얘기할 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다시 이제 이만 오백 원 밑에서는 분할 매수 가능하다. 이만 원 전후에서는 항상 매수 가능해요. 예, 매수 가능하니까 이렇게 보고 한 삼 개월 정도 보유 기간을 좀 넉넉하게 좀 잡고 가셔야 큰 수익을 좀 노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그냥 넘어갈게요. 그냥 넘어가고 내일 지수 흐름 보면서 이제 말씀 좀 드려야 되는 거니까, 내일 그 동아 지수 흔들리면 동아지질 한번 분할을 또 보세요. 동아지질. 땅 파는 애들이 저는 제일 좋다고 보거든요.
건설, 소재 이쪽이 네, 힘이 탄력이 좋기 때문에 이쪽을 좀 관심 있게 보시고, 오늘 이만 천 원 밑에 잠깐 내려왔었는데 이만 천 원 밑에 오늘 저가 깨고 내려오면은 한 번 더 잡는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다른 거 얘기해봐야 지금 뭐 시장 자체가 받쳐주진 않으니까, 음, 지수가 이제 급락한 거에 대해서 이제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주범이잖아요. 이쪽은 지수 반격 나오면 얘네들이 먼저 반등이 좀 들어올 거라고 보니까, 그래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반도체 쪽하고 이차전지가 좀 많이 빠진 부분인데 이쪽 애들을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제 기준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일 차 매수권에 딱 찍었으니까 당연히 삼성전자도 팔만 원에서는 매수권 영역으로 같이 보는 거죠. 예, 그런 관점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장 뭐 치고 간다 이렇게 말씀은 좀 못 드리는데, 여기서는 쫄거나 뭐 도망가고 그럴 자리는 아니에요. 그냥 그 정도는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 정도 얘기해 드릴 수 있고, 넷마블은 십이만 오천 원 밑에 내려오면 역시 얘도 다시 저가 매수 좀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기다리면은 이제 지수가 반등 나오겠죠. 그리고 인플레 관련해서 이제 우려감으로 이제 시장이 좀 흔들리는 건데, 그거는 단기적으로 악재지 뭐 시장을 완전히 작살내고 폭락장으로 끄집어내릴 정도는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 하여튼 여기가 이제 추세 하단부에서 지지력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저점 매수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튼 철도 쪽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철도 땅 파는 애들 이쪽은 지수 흔들릴 때 분할 매수 하시면 좋다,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기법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네, 문자반만 가입하셔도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것들 잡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네, 이거 황금라인이랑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니까 문자반만 가입하셔도 이거 다 설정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